자, 이십일 번에 위에 equation이 하나 나와 있고 힌트가 뭐가 나왔냐면 A는 negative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는 positive라 그랬을 때 무조건 맞는 거 찾으랬단 말이야. 무조건 맞는 거. 자, 그러면 일단은 내가 알 수 있는 건 부호밖에 없으니까 부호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일단은 A가 negative 된댔단 말이야. 그러면 위에는 일단은 마이너스에서 빼는 거지, 그지? B를 뺀데 B는 플러스잖아요. B over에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지, 그지? 그럼 부호로 봤을 때는 밑에 마이너스고 위에도 마이너스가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부호는 일단 플러스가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C의 value는 일단 플러스가 돼야 되겠다, 그지? 그럼 보기 봤을 때 C 안 되고 D 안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C가 일인지 아니면 일보다 큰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부호가 아니라 value를 보게 될 겁니다. 자, 위에는 A 마이너스 B잖아, 그지? A 마이너스 B는 일단은 얘 마이너스고 얘 플러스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 value 자체가 마이너스가 되잖아, 그지? 얘 value는 얘 숫자는 있잖아. 어차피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, 그지? 자, 둘 다 마이너스가 무슨 말이냐면 A 마이너스 B도 마이너스고 그냥 A 자체도 마이너스잖아, 그지? A에서 B를 뺐을 때 그 숫자가 그냥 A보다는 더 클 거잖아, 그지? 예를 들면은 A가 이라는 애고 B가 A가 그럼 negative 이가 될 거고 B는 삼이라는 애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고 얘는 마이너스 이잖아요. 이 말이야. 그래서 A 마이너스 이라는 A는 여기 있는 A보다는 숫자가 크단 말이지. 그러면 A 마이너스 B over A야. 위에 게 있는 숫자가 더 크잖아. 그지? 그래서 얘가 일보다는 커야 된단 말이야. 이해됐습니까? 어차피 부호는 둘 다 위에 거도 마이너스고 밑에 거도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야. 근데 A 마이너스 B라는 숫자가 A라는 숫자보다는 더 클 거기 때문에 당연히 큰 숫자에서, 예를 들어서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나누면 무조건 일보다 크잖아. 그지? 그래서 답이 A가 돼야 된단 말이야.